여기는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거예요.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데 앉은 자리에서 세상에 필요한 답을 다 만들어가지고 인류가 전부 다 깝깝하고 힘든데 이걸 전부 다 풀 수 있는 답을 다 만들어가지고 유튜브로 탁 만들어가지고 탁 올리는 거야. 나는 앉은 자리에서 내 정보를 갖다가 저 유럽에도 갖다 주고 미국에도 갖다 주고 앉은 자리에서 대구도 가고 앉은 자리에서 경상도 가고 앉은 자리에서 인천도 가고 서울도 가고 충청도도 가고 전라도 다 가야 앉은 자리에서 좀 있으면은. 그럼 나는 앉은 자리에서 뭐 하냐면 이 정보를 갖다가 많은 사람들 전부 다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거예요. 이거는 엄청난 공덕이죠. 이 공덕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갖다 이 지금 만들어졌는데도 이 도량에 오는 게 뭐 때문에 오는지를 모르고 그냥 오는 거야, 사람들이. 그 공덕을 멘토가 다 가져갈 거야. 멘토가 100을 가져가면요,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100을 다 가져가. 그러면 이 100을 가져가가지고 내가 좀 있으면 또 회향할 때잖아요. 그죠? 강원도 가서. 그러면 강원도 가서 회향할 때 되면요, 내가 이걸 갖다가 탁 일성을 해가지고 자연에 딱 회향을 딱 시키면요, 내하고 동참하 있는 조상신들 제일 먼저 전부 다 성불 받아요. 이 공덕이 제일 먼저 돌아가, 1차적으로. 내가 가장 가까이 있는 신들. 그러면 공덕 받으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? 창에 가서 아주 깊고 질량 있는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. 이게 공덕이야. 내하고 동참하는 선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이 신들이 뭐냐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정확하게 다 만들어주는 거죠. 어마어마한 일이 나는 거야. 그리고 또 다음 신 또 오고 또 오고 계속 바뀌는 거지. 그런 자리가 여기에요. 여기. 근데 내가 올 때 생각을 어떻게 되냐면, 물론 내가 깝깝한 게 있었기 때문에 가져오지만 깝깝한 것도 멘토가 풀어주잖아요. 풀어주는데 뭐냐면 내가 올 때 차 몰고 오늘 멘토님 만나러 가는데 내 생각이 질량이 뭐냐면 내가 이런 걸 갖다가 사회 활동할 때 내가 어떤 연구 과제를 내가 받아왔어. 이걸 내가 멘토님한테 언어에서 같이 풀어가면서 또 새로운 어떤 지식, 새로운 답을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 다 올려놓으면 많은 사람들이, 이걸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이 정보를 가져가서 내 생활을 갖다 질을 좋게 만들 수 있지 않냐 라고 하고 온다면요, 너는 공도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. 벌써 내 생각이. 그러면 이런 생각 가진 사람이 내가 생활이 어려울 거예요. 내 삶의 질이 안 좋을 거예요. 내 환경이 꼬일 거예요. 절대 그런 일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두 가지 만들어야 되잖아. 내 영혼의 질이 좋아져. 왜? 계속해서 연구 과제를 가져와서 계속 연구해서 풀어가니까 내 영혼의 질이 좋아지고, 그 다음 내 죄업이 소멸되고, 그 다음 공덕을 만들다 보니까 내가 제 업이 소멸되고 공덕이 만드는 기본이고, <coughs> 내하고 동참하는 모든 서인들, 조상님들이 뭐냐면 전부 다 공덕이 만들어서 전부 다 제 업이 소멸되고 해달되는 거예요. 이 어마어마한 작업을 하는데 그냥 여기 차 몰고 올 때 그냥 깝깝한 한 물어봐야지, 한 물어봐야지, 한 물어봐야지는요, 공덕이 안 만들어져요.
아, 중요한 거예요. 내 지금 공덕 만들어주는 거야. 내가 차 몰고 올 때 대구에서 왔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나 차 몰고 올 때, 아, 오늘 깝깝하게 있는데 멘토님 만나서 한 물어봐야지 한번. 즉, 공덕 안 만들어져요. 그럼 어떨 때 공덕 만들어지냐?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. 생각의 질이 아주 깊게. 내가 활동하면서 이 연구 과제, 이 숙제가 지금 나한테 들어왔지 않냐? 이 숙제는 뭐냐면 내 숙제도 맞지만은 이 5,000년 동안 모든 신들이 전부 다 풀지 못한 우리 집안에 숙제가 들어왔으니까 이걸 내가 이제 풀어야 되겠다. 우리 신들하고 같이 한번 풀어야 되겠다. 그래서 딱 가져오는 거예요. 가져와가지고 딱 앉으면요. 여기서 만든 모든 공덕은 다 가져가요. 왜? 내 생각이 그렇게 하고 왔거든. 누굴 위해서 온 거예요? 내를 위해서 온 거예요? 내 깝깝한 거 풀러 온 거예요? 아니에요. 이걸 쓸 사람들을 위해서. 이 정보를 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대구에서까지 다 기름 떼가 내려왔으면요. 니는 기름 떼가지고 내려올 수 있는 환경을 계속 만들어주지. 막 티코 몰고 왔으면 나중에 뭐가 될까요? 뭐 소나타 몰고 왔으면 나중에 그랜저. 그 환경을 자리 다 만들어주고 왜? 나는 지금 내가 앉은 자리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멘토님과 함께 전부 다 이 세상에 필요한 전부 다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수 있는 멋진 교육 콘텐츠를 만들어가지고 앉은 자리에서 누구나 전부 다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 이 엄청난 천지대공사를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오시는 분들 생각이 딴 데가 있는 거야. 한번 물어볼까? 이렇게 해서는 공덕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지. 내 생각이 스스로 공덕을 만들어주고 내 생각이 질이 지금 우리 조상들이 질도 같죠. 엄청나게 변해요. 나중에 회향할 때 뭐 회향할 게 있어야지. 회향할 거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은 달라요. 우리 신들이 움직임이 달라. 회향할 거 있는 사람들은요, 강원도 가는 길이 그렇게 즐거운 거야. 막 7시간씩 차를 몰고 가도 막 가가지고 즐겁고 막 휴게소를 라면 먹고 즐겁고 신나고 신도 같이 신나거든요. 그때 막 신난 게 없어, 신들도. 그래가 딱 강원도 고성에 딱 도착해서 딱 앞바다 아침에 그죠? 태양을 딱 보면서, 응? 하나님을 딱 청해가지고 그 축원 한마디 딱 하면요. 모든 조상들이 다 돌려줍니다 하면은 다 돌려주고 나면은 어떤 사람은 뭐냐면 다 돌려주면 내 거는요. 니는 네 공덕을 갖다가 모든 조상들한테 신들한테 자리 다 돌려줬기 때문에 니는 깨끗하지 않냐. 깨끗했기 때문에 니는 이 공덕 돌려준 거에 100배, 1000배는 스스로 가지고 있는 거야. 네 공덕을. 근데 어떤 사람은 이 공덕 다 돌려주면 내 거는요. 내 거는 그 공덕도 안 돌려주고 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. 이건 내가 다 한 거다. 내 거다. 욕심. 그래서 옛날에 수행자들 전부 다 뭐 했냐면 이건 내가 열심히 수행해서 이런 공덕이지 누구도 그래서 공덕 회향시키대요? 아니에요. 그냥 가. 그냥 졸다가 앉아 죽었다 했어. 그러니까 회향을 하나도 안 시켰네. 공덕을 갖다가 자연에 못 돌려줬어요. 그럼 못 돌려주면 뭐냐면 니는 네 공덕을 갖다가 잘했든 못했든 걸 전부 다 뭐냐면 내가 영혼을 전부 다 싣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니는 그게 딱 뭐가 만들어지냐면 공덕은 0.1mm도 없고 그 공덕 때문에 엄청나게 그 뭐야 그 욕심 때문에 무거워져 가지고 그래서 힘든 신이 되는 거예요.
근데 이 모든 공덕을 갖다가 다 모든 신들한테 자연에 다 뿌려주고 간 사람은요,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가지고 내 영혼에 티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럼 너는 엄청나게 어떻게 돼? 천신이 되는 거지, 가벼워서. 근데 공덕도 가져가, 욕심도 가져가, 저 집이 또 내 거란 것도 가져가, 자식에 대한 집착도 가져가, 모든 걸 다 가져가면 너는 거기 딱 집착 때 한이 돼가지고 구천을 떠도는 귀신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요게 신의 차이점이에요. 그럼 내가 천신이 될 것이니 귀신이 될 것이니 뭐냐면 내 생각이 전부 다 결정한다니까. 생각이. 하도 모르니까 내가 오늘 지금 얘기하는데, 올 때 대구에서 오든 저 서울에서 오든 뭐 저 멘토 저 법문장이 뭐 인터불고 오든 간에 딱 왔을 때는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생각을 가지고 와야 돼. 생각을 안 가지고 오니까 전부 다 뭐라 하냐면 질문하니까 내 질문 한마디가요, 세상을 일으켜 한다니까. 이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은 법문장에 그냥 올까요? 만약 법문장이 만약 30명이 와서 30명이 왔으면요, 이 원리를 안다 그러면 올 때 벌써 법문장 올 때 몸가짐이 다르고 옷가짐이 다르고 태도가 다르고 벌써 가면 신들이 전부 다 선인들이 동참하거든요. 그럼 신들도 같이 와. 내 제자가 저기 법문장에 멘토님한테 공부하러 가는데 법문장에 가는데 전부 다 가까워. 적어도 가까워. 막 빗질하고 막 옷도 다 입고 막 신들은 변신술의 귀재거든요. 내가 그렇게 질이 좋아지면요, 스스로 바뀌어요. 그래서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뭐 우리 아버님 돌아가실 때는 막 비참하게 돌아가셔가지고 그러셨는데 꿈에 나타났는데 막 그냥 막 허름한 그냥 옷을 입고 나타났는데 거지 같은 옷을. 나중에 이 벌 맞아서 공부하다 보니 나중에 뭐라 하냐 꿈속에 딱 나타났는데 아주 그냥 막 신장도 엄청나게 크고 옷도 아주 화려한 옷을 딱 입고 질이 좋아진 거 신이. 신이 질이 좋아지면요, 입는 옷이 달라요. 신이 변하는 게 다르다니까. 막 산신이 나타날 때 뭐 그러지 옷 입고 나타나야 돼요? 산신이 나타날 때는 꼭 인간의 모습과 똑같아요. 하얀 백발에다가 머리 묶어가지고 수염 하얗게 지팡이 옆에 탁 쥐고 옆에 호랑이 새끼 탁 데리고 동자 데리고. 그럼 진짜 영혼신이 이렇게 생겼을까요? 영혼신의 질이 좋다 보니까 스스로 전부 다 변신을 해가지고 전부 다 그렇게 산신의 모습으로 또 용의 모습으로 호랑이의 모습으로 모든 모습을 전부 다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는 게 신들이에요. 신들은 생각대로 티를 했잖아요. 내 생각을 그렇게 하면요, 생각대로 전부 다 변화할 수 있는 게 신들이라. 내 앞에 지금 꽃밭이 쫙 펼쳐지면 장미꽃이요, 쫙 끝없이 펼쳐지는 거야. 여기 태평양이 펼쳐지라면 태평양이 쫙 펼쳐지는 게 뭐냐, 신이에요, 신. 그럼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신들이 바로 뭐냐면 신의 질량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집착을 떨고 신들은 모든 걸 전부 다 우주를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. 왜? 신들은, 영혼 신들은 누구의 힘을 쓰냐면요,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전부 다 쓰는 거예요. 하나님 힘이 바로 뭐냐면 이 우주 통틀어서 물질 에너지. 이 우주를 통틀어 전부 다 하나님의 전부 다 물질 에너지라는데 이 물질 에너지에는 이제 어마어마한 힘이 있어요. 그럼 우리 영혼 신들이, 우리 조상 서인들이 전부 다 누구의 힘을 쓰는 거예요? 우리 조상 신들도 하나님 힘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예요.
그래서 도수의 힘도 가지고 사람을 나사주고 저 사람 어떻게 뭐 안전병 일으키고 뭐 어떻게 하는 것도 전부 다 뭐냐면 하나님 힘을 가지고 전부 다 일을 하는 게 바로 영혼신들이에요. 그러면 근본 힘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 하나님의 힘이.